찬송가 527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527장입니다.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지은 죄가 아무리 무겁고 크기로 주 어찌 못 담당하고 못 받으시리요. 우리 주의 넓은 가슴은 하늘보다 넓고 넓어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우리 주는 날마다 기다리신다고.
밤마다 문 열어놓고 마음 졸이시며 나간 자치 돌아오기만 밤새 기다리신다오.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채찍 맞아 아파도 주님의 손으로 때리시고 어루만져 위로해 주시는 우리 주의 넓은 품으로 어서 돌아오 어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4월 한 달도 잘 보낼 수 있게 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5월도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와 우리 자녀들의 신앙을 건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부모님께 효도하듯이 하나님께도 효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기를 소망합니다. 자녀들이 부모님에게 선물을 받듯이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께 복을 받아 행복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행복은 다른 곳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날마다 행복이 발견되어지고 그 행복을 따라서 저 천국에 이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감리교 신학대학교에서 전해지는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하여 교수님들과 학생들이 큰 은혜 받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함께 나누실 말씀은 예레미야 19장입니다. 예레미야 19장 말씀을 한 절 한 절 나누어서 읽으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서 토기장이의 옹기를 사고 백성의 어른들과 제사장의 어른 몇 사람과 말하기를 너희 유다 왕들과 예루살렘 주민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곳에 재앙을 내릴 것이라. 그것을 듣는 모든 자의 귀가 떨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이곳을 불결하게 하며 이곳에서 자기와 자기 조상들과 유다 왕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무죄한 자의 피로 이곳에 채웠음이며
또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자기 아들들을 바알에게 번제로 불살라 드렸나니 이는 내가 명령하거나 말하거나 뜻한 바가 아니니라.
그러므로 보라, 다시는 이곳을 도벳이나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죽음의 골짜기라 부르는 날이 이를 것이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계획을 무너뜨려 그들로 그 대적 앞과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칼에 엎드러지게 하고 그 시체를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게 하며
이 성읍으로 놀람과 조롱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지나는 자마다 놀라며 조롱할 것이며
그들이 그들의 원수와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에게 둘러싸여 곤경에 빠질 때에 내가 그들이 그들의 아들의 살, 딸의 살을 먹게 하고 또 각기 친구의 살을 먹게 하리라 하셨다 하고
그는 함께 가는 자의 옥중에서 그 옹기를 깨뜨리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사람이 토기장이의 그릇을 한번 깨뜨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리니 도벳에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곳과 그 가운데 주민에게 이같이 행하여 이 성읍으로 도벳 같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 집들과 유다 왕들의 집들이 그 집 위에서 하늘의 만상에 분향하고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더러워졌은즉 도벳 땅처럼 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예언하게 하신 도벳에서 돌아와 여호와의 집 뜰에 서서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재앙을 이 성읍과 그 모든 촌락에 내리리니 이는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지난 주일은 이순신 장군의 탄생일이었습니다. 저희가 거기까지는 다 외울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알면 나쁘지는 않을 것입니다. 지난 주일이 음력의 날짜를 양력으로 계산해서 그렇게 탄생을 시키고 있습니다. 우리 역사를 보면은 진짜 진짜 대단한 분이셨죠. 정말 영웅이라는 표현이 부족할 정도로 정말 혼자서 대한민국을 지키신, 조선을 지키셨던 분이십니다. 저희도 장군을 좋아하지만은 실은 과거 일본 사람들은 이순신 장군을 그 당시에 상당히 무서워했습니다. 상당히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평가가 다릅니다. 저희는 오로지 백길이 전쟁을 해서 이긴 것으로 알고 있죠. 그렇게 우리는 그렇게 사실을 갖고 있는데, 이제 일본 사람들은 매번 지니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 역사에는 다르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진 건 맞아, 우리가 진 건 맞는데 이순신 장군이 저 남해 바다 섬과 섬 사이에 거대한 쇠줄을 숨겨놨다가 우리 배가 왔을 때 쇠줄을 딱 잡아당긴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진 건 맞지만은 쇠줄에 넘어져서 우리가 걸려서 실패하게 된 거라고 그들은 주장합니다. 지금도 그들은 쇠줄을 이용했다, 우리는 이용하지 않았다라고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이 이순신 장군 정말 민족의 영웅이신데 이분은 홀로 그렇게 되신 게 아닙니다. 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류성룡이라는 그 당시 조선의 영의정이 어려서부터 이순신 장군을 알았죠. 보면서 아, 저 사람이 정말 필요한 인재다라고 생각을 했죠. 하지만 이순신 장군은 굽힐 줄 몰라가지고 소위 출세를 못하는 거예요. 원래 이분은 육군이었어요. 해군이 아니었어요. 육군이었는데 항상 바른 말하고 정말 FM대로 하니까 소위 말해서 출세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계속 밑에 자리에 있다가 이제 류성룡이라는 이 영의정이 아, 이제 필요하다라고 해서 전격적으로 해군으로 옮기고 그리고 계급도 상당히 높게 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류성룡의 그 놀라운 지혜가 나라를 구했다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뭐 저희 민족에서 가장 아프고 수치스럽고 이거 뭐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일본 사람들이 쉽게 다 쳐들어갔어요. 경복궁까지 쳐들어가서 봤는데 헉, 왕이 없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예, 이렇게 비겁하냐라고 해서 참 슬픈 역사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류성룡이라는 영의정이 이제 관직을 그만두고 자택에 머물면서 정말 놀라운 글을 한 편 씁니다. 그것이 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징비록입니다. 징비록. 이것을 우리가 이제 읽어서 우리가 왜 조선이 이렇게 무너졌는지, 이거 다음에 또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지, 대비하자. 우리가 경계하고 깨닫고 기억하면서 이것을 대비하자라고 글을 썼습니다. 신기하게 이것도 일본 사람들이 더 많이 봤습니다. 징비록을요. 자, 그런데 그의 그 염려와 그런 두려움이 우리가 또 간과했던 거죠. 우리 조선의 우리 선조들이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일본의 잔혹한 지배를 받게 됩니다. 잊지 못했던 거죠. 담임 목사께서 이스라엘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데 유대 땅에 가면은 그 홀로코스트 기념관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말이 써 있대요, 입구에. 우리는 용서한다. 그러나 잊지는 않는다. 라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잊은 거예요, 조정에서요. 오늘 예레미야 말씀은 앞서 말씀드린 징비록과 똑같은 내용입니다. 똑같은 거예요. 왜 주전 587년도에 왜 우리가 이렇게 비참하게 무너졌는지, 하나님께서 지키신다고 했던 민족이 어떻게 이렇게 정말 비참하게, 이 성경에 나오는 거 있지 않습니까? 9절 말씀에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19장 9절 말씀이요. 그들이 그들의 원수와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에게 둘러싸여, 즉 바벨론 그 군대의 포위가 되어서 곤경에 빠질 때에 내가 그들이 그들의 아들의 살을 그 딸의 살을 먹게 하고 또 각기 친구의 살을 먹게 하리라 하셨다 하고. 이건 뭐 비유가 아니에요. 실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실제 이 성을 포위하니까 먹을 게 없지 않습니까? 저 입장에서 이게 상상이 가는가, 이게 말이 되는 건가라고 우리가 의심할 수 있는데 이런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이거는 인간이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단계까지 지옥인 거죠, 그냥. 예. 근데 그것이 다른 것도 아닌 하나님 택하신 그 예루살렘 도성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게 예레미야가 꽤 깁니다. 그 50장 넘게까지 있습니다. 근데 다 이 내용이에요. 그들이 왜 멸망했나, 왜 멸망했나. 예.
오늘도 같은 내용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만 드려야 되는데 이방 신에게 예배를 드리고. 자, 그러면은 예레미야를 19장 정도 봤으면 이제 다 아실 거예요. 여기서 뭐 새로운 지식을 늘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책에서요. 새로운 지식을 얻는 것보다 이제 우리에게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결단이. 예. 예레미야가 알려주는 게, 이 유대의 징비록이 알려주는 게 하나님만 잘 믿어야 된다는 것은 여기 모르신 분들은 아무도 안 계실 것입니다. 어떨까요? 우리 금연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 흔히 이런 말 있죠. 담배 끊는 사람과 남자와 만나지 말아라. 그 사람은 언제든지 본인이 원하면 떠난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쉽게 끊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네. 이런 말도 있죠. 뭐 손을 없애면 발로도 핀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만큼 어렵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한 사람이 계속 담배를 태우면서 걱정하는 거예요. 이것도 몸을 건강에 해로운 거 아니야? 이건 진짜 해로운 거죠. 예. 어쩌면 술 봐도 해로울 겁니다. 담배의 성분이요. 그럼 담배를 태우면서 나 이거 폐암 걸리는 거 아니야? 나 다른 암 걸리는 거 아니야? 건강 걱정되는 거 아니야? 건강 무너지는 거 아니야? 그럼 우리는 그분에게 무슨 얘기를 하겠습니까? 신앙을 차치하고서라도 말입니다. 아니, 끊고 좀 염려 좀 하세요. 예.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목회 좀 더 열심히 해야지. 나 이렇게 목회하면 안 되지. 나 신앙생활 좀 잘해봐야지. 형식적인 새벽 예배 아니 드리지 말아야지. 말만으로만, 생각으로만 마치 담배를 물고 있으면서 암 걱정하는 사람과 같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인류의 과학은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발달했습니다. 거의 못할 게 없습니다. 이 심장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인류의 과학, 이것을 어떻게 이식하냐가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그 외에 정말 모든 것을 많이 할 수가 있는 상태에 이르게 되었는데요. 대신에 신기한 건 아직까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쉽게 금연을 하는 저는 약이 나왔다고 못 들어봤습니다. 예. 제가 중학교 다닐 때 옆에 서울 휘경동에 위생병원이 있었는데 거기에 유명한 병원이 있었어요. 5일 금연학교. 거기 간다고 금연이 되지 않죠. 예. 과학적으로 끊어낼 방법이 없습니다. 무엇인지요? 본인이 의지를 가져야만 끊어낼 수가 있는 것이죠. 본인의 의지가요. 예.
영어 표현에 깨달음이라는 뜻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enlightenment입니다. Enlightenment. 이 라이트가 바로 우리가 아는 이 빛입니다. 빛. 예. 라이트가 내게 왔을 때에 깨닫게 된다고 서양 사람들, 특별히 영국 사람들 생각을 해본 거죠. 아, 깨달으면 내 안에 빛이 비치는 거야. 그래서 예, enlightenment. 뭐 우리가 잠깐 배웠던, 학교 다닐 때 배웠던 계몽주의를 바로 enlightenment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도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목회를 바르게 할까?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목회를 할까? 내가 어떻게 하면은 장로님의 직분을, 권사님의 직분을, 집사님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을까? 예. 마찬가지로 우리 스스로의, 본인 스스로에게 깨달음이 있어야 됩니다. Enlightenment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서는 예, 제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끝으로 우리는 어떻게 그 깨달음이라는 빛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그 빛이 들어와야 되는데 어떤 빛이 들어와야 할까요? 바로 천국에서 비춰지는 빛, 성령의 빛이 우리에게 비춰져야만 합니다. 이런 전등빛이나 태양빛, 달빛, 별빛이 아닙니다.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창세기 1장을 보면은 태양과 달과 별이 만들어진 것은 첫째 날이 아닙니다. 그 다음 다음입니다. 예. 그러면은 창세기 1장 3절에 나오는 가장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만드신 빛이 있어요. 그것은 태양빛보다 앞선 빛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빛이 무엇이 있을까요? 전등빛, 달빛, 별빛, 태양빛 외에 또 뭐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우리가 아는 빛이요. 예. 근데 그 빛이 아니라 영적인 빛인 거죠. 영적인 빛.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과연 이 빛이 어떤 빛이었을까라고 우리가 보면은 대부분 성경에 보면은 구약의 답은 신약에 나오고 신약의 답은 구약에 나옵니다. 교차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에 바울이 다마스쿠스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가던 길에 그가 만났던 예수님, 그때 예수님이 등장하신 게 아니라 빛으로 등장하시죠. 그리고 그 빛은 성경을 보면은 바울만 봅니다. 바울만. 딴 사람들에게는 그 빛이 인식이 안 됩니다. 왜요? 태양빛도 달빛도 어떤 촛불도 아니었기 때문에 영적인 빛이 그에게 비춰졌을 때 그가 결단하고, 아, 나 이런 나쁜 짓 하면 안 되지. 나 지금 잘못 믿고 있는 거지. 돌이키게 된 것입니다. 실은 이 바울의 돌이킴이 없다면은 담배도 술도 안 좋은 영상도 안 좋은 삶도 윤리도 불법도 편법도 교만도 다 끌어낼 수가 있는 거죠. 내 안에 enlightenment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함께 저희 찬양하겠습니다. 442장입니다. 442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산 안에 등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며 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주님께 감사 헌금 드리십니다. 주님께 감사 헌금 드리십니다. 이름을 적지 않았지만 주님께서는 다 아시리라 믿습니다. 주님께 감사 헌금 드리십니다. 첫 번째 725번째 예물 주님 영원 구원의 기도에 응답하소서 주님께 드립니다. 1000번째 45번째 예물 주님께 드립니다. 받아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예물 드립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 드린 손길 위에 주님께서 복 내리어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깨달음이 있게 천국에서부터 오는 빛이 우리 마음 가운데 비춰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뭘 더 알기보다는 이제 알 만큼 알았사오니 결단할 수 있게 주님 지혜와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하여, 그리고 지금 서울 감리교신학대학교에서 말씀을 준비하고 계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과 부목사님들, 특별히 어제 안산으로 이사하신 김동훈 목사님 위해서 저희들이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주님을 믿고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